안녕하세요 여러분, 김지만TV의 지만입니다. 오늘은 여기가 천호동 로데오 거리에 왔어요. 여기 천호동 로데오 거리에서 이렇게 들어오시면요, 쭉 들어오셔가지고요, 여기서 한 3분 4분만 걸어가시면요, 가성비 좋은 식당이 있다 그래서 지금 찾아왔거든요. 이름도 더식당이에요. 여기는 벌교 꼬막 무침하고 쭈꾸미를 이렇게 잘한다는데요. 그 밖에 콤보 메뉴를 시키면은 엄청 많은 종류의 음식이 또 나온대요. 그래서 가성비 좋은 식당이라고 여기서는 많이 알려져 있는 것 같아요. 바로 제 뒤에 있는데요. 보이세요? 여기 앞에 보이네요. 다 왔습니다. 이름이 더 식당이라고 2층에 있네요. 벌교 꼬막 무침, 불맛 쭈꾸미, 그게 유명하다고 합니다. 자, 그럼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여기 안에 들어오시면요, 이렇게 생겼어요. 와, 테이블도 많아요. 지금 제가 좀 일찍 왔어요. 저는 요 옆으로 들어가서 자리를 여기로 맡았습니다. 예, 이게 메뉴판이에요. 여기서 베스트 메뉴인데 이게 풀세트인데요. 두 사람이 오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거의 3만원이네요. 29,800원. 아, 이거 셋 중에 하나 고르고 고르곤졸라 화덕 피자하고 샐러드, 파스타 나오고 뭐 많이 나오는데요? 칼국수 나오고. 이 셋 중에서 사람들이 뭘 많이 드세요?
다 잘 나가긴 하는데 저희 쭈꾸미랑 불고기가 많이 나가기는 해요.
네. 그죠? 자, 시킨 게 다 나왔습니다. 와, 푸짐하죠? 자, 하나씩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이게 불맛 쭈꾸미, 이게 고르곤졸라 피자. 와, 피자도 완전 특실하게 나오네요. 이게 파스타, 그리고 밥은요, 이렇게 두 공기가 나오네요. 2인분 시키니까 두 공기. 그 다음에 칼국수까지. 와. 자, 그럼 또 맛깔나게 먹어보겠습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밥에다가 이걸 이렇게 비벼야죠. 야, 보이세요? 여기다가 이 야채를 다 때려 넣은 거죠.
일단 쭈꾸미부터. 쭈꾸미. 아, 소스가 매콤하다. 아, 소스가 맛있다. 그죠? 불맛 소스. 근데 처음에 이거 밥이랑 때려 먹으면은 술이 안 들어가잖아요, 여러분. 그죠? <laughs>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네. 사장님이 이거 서비스 줬어요. <laughs> 자, 피자도 하나 먹어볼게요. 와. 이게 고르곤졸라 피자를요, 저 화덕에다 놓고 직접 여기서 하시는 것 같아요. 화덕이 있네요. 그러니까 이 정도 맛이면은 피자집 거의 와 비슷한데? 맛있다. 여러분 이게 궁금하죠? 이 파스타도. 와. 아, 발사믹 소스 진짜 와 맛있다. 와, 쭈꾸미가 쫄깃쫄깃해요. 와, 불맛이 제대로 나네. 와, 조화가 죽이네. 피자 먹다가 좀 느끼하잖아요? 그럼 쭈꾸미 한 쪼가리 딱. 다시. 와. 아, 한 입 또 안 할 수가 없네요. 자, 안녕하세요. 아, 오늘 또 첫 잔이 또 다네요. 아, 오늘 또 끝장났네. 첫 잔이 달면은 항상 끝장나요. 아, 오늘은 잔잔하게. 와, 여러분 진짜 푸짐하죠? 응? 아, 이게 발사믹, 이게요, 샐러드 파스타인데, 오, 맛있네.
와. 여러분 어때요? 밥하고 불맛 쭈꾸미하고 피자 한 판하고 파스타를 칼국수까지. 이게 29,800원. 싸지 않아요?
진짜 싸네.
술집에서 이 정도면은 싼 건데, 그죠?
진짜 싼 거죠.
보통 이거 하나만 먹어도 한 22,000원 할걸요? 그죠? 1인분에 10,000원 정도 하나? 피자하고 칼국수하고 파스타까지. 아, 정도면 뭐. 여러분, 이 소스가 불맛이 나고 매콤하니까 자꾸 땡기네, 이게. 소스가 와, 작살이네, 이거. 여러분, 이 피자도, 아, 씨. 제대로 된 피자, 이거 엉터리가 아니라 진짜 도우를 여기다 해가지고 진짜 만드신 거예요. 치즈 향이 너무 좋아요. 이건 또 꿀이잖아요. 와. 치즈가 꼬릿하면서 꿀이 달짝지근한 게 딱 들어가니까 입안에서 완전히 어우러져 가지고, 와. 위에 또 아몬드가 있으니까요. 또 마지막에 또 씹히네요, 이게. 처음에 1차로 쭈꾸미하고 칼국수에다가 소주를 한잔 하고, 일단은 소주를 하고 마지막에 이제 입가심으로 <laughs> 요거로 맥주 한잔 하면은 와. 근데 밥을 너무 많이 주신다. <laughs> 밥이 한 공기 반인 것 같아요. 엄청 많이 주세요. <laughs> <laughs> 아, 이거 맛있네. 자, 이제 칼국수 살이 토하겠습니다. 와.
젓가락 주죠.
<laughs> 그래요.
오, 면발 제대로 익었습니다. 오. 자, 오늘은 천호동 로데오 거리에 있는 더 식당에서 불맛 쭈꾸미, 피자, 칼국수, 파스타, 또 완전히 밥까지 비벼가지고 와, 오늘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. 1차, 2차 여기서 다 해결할 수 있는 곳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언제나 감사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